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댓글로 어떤 분께서 독도 지키기에 가장 사기적인 그 캐릭이 세피로스라고 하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 댓글을 보고 세피로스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이 세피로스가 진짜 좋은 건지 사기인지 아닌지 한번 낱낱이 공개해 볼게요. 음, 세피로스가 여기 있지. 잘생겼어요 여러분들. 해보죠.
Is there danger?
난 비운의 인물이고, 어? 외부 모델이 되게 이쁘다 근데. 와, 검 뭐야 이렇게 길어? 와, 장검이야? <gasps> 자기 몸보다 기네 검이. 음, 뭐 외형은 이렇고, 찍을 스킬은 이거 Inner Strength 찍어주고, 그 다음은 여기 하울링, 이런 식으로 해보죠. 시야 백오십, 안개 제거. 스킵 시간은 삼 초로 하죠. 음, 여기서 하죠. Go. 이 Inner Strength가 좋습니다. 하울링. 여기에 이제 후반 가면은 오십 퍼센트 확률로 최대 만 데미지였나? 오천 데미지였나? 오천 데미지였나? 아마 줄 거예요. 정말 좋아요. 바로 하울링 써주고 먹여줘. 이거 쓰고 어, 변신 갑시다. <clears throat> 일단 변신해주고 넘어가죠. 다 썼나 근데? 응. 고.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마나 포션하고 옥차를 구입해주죠. 줍니다. 하울링. 음, up 못하지 이거. 아니 못한다. Up 아쉽다. Strength. 나중에는 여기 Inner Strength 요 스킬이 정말 사기적이에요. 음, 뭐 없네? 이거 쓰자 그냥. 아니 잠깐만, 이거 하울링. 시온의 축복을 먼저 찍을까? 요게 초당 오, 오십의 체력을 그냥 자동으로 회복합니다. 사실상 이 스킬만 좀 많이 찍으면은 거의 포션이 필요 없을 정도로 강력해요. 스트렝스. <clears throat> 슬슬 단다 이제. 하울링. 어, 부금 좋네. 스킬을 이거 찍자 그냥. 어, 하울링. 도망가면서 이런 식으로 하죠. 속도는 그렇게 빠른지 모르겠네. 아마 조금 어, 개인적으로는 속도가 아직은 몰라요. 아직은 스킬을 안 찍어, 안 찍어봐가지고 후반 가면 빠를 것 같습니다.
음, 아바타하고 이거 찍자. 축복. 오케이. 이제는 초당 오백의 체력을 회복합니다. 지금 포션을 먹지 않아도 자동으로 체력이 회복돼요. 이게 정말 좋은 거예요. 자, 찍자. 어, 알아서 다 죽이죠. 사실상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여기 있는 이너 스트렝스, 여기에 이제 오십 퍼센트 확률로 근처에 있는 적들에게 이천, 아니지, 뭐야, 몇 데미지야? 이백오십 데미지 줍니다. 찍고 그 다음 보스다. 이제 하울링 찍죠. 이천오백. 지금 상태에서는 어? 나 죽는 거 아니야? 안 죽네. 하나, 둘, 셋. 마법책 써봐. 그리고 요거 하울링. 어, 나 죽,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아픈데? 하울링 제발! 와. <clears throat> 한 번 더 쓴다. 형님 이거지. 깔끔하고 그 다음은 스킬 쓰면서 가죠. 슬슬 적들이 녹네요. 먹어봐. 그리고 스킬 찍고 찍고 이렇게, 이렇게 하자. 그래도 아바타 찍으니까 나름 체력이 좀 버텨주네. 얘는 탱만 있으면 되는데. 하나 찍을 스킬은 시온의 축복 찍죠. 찍고 오케이. 찍고 다 찍었나? 몇 데미지야? 오천 데미지야? 만, 만이겠다. 그러면은 만, 만 뎀. 이걸로 가둬주죠. 찍고 어딨지? 얘구나. 얘가 진짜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있는 분신은 굳이 잡지 않아도 됩니다. 굳이. 조금 위험한데 이거? 오, 아픈데. 끝났지 이제. 오, 아프다. 일단 먹자 이거. 이거 사주고 대경험치. 체력이 살짝 올랐습니다. 이렇게 해주죠. 이젠 체력을 초당 이만 오천 회복합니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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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죽냐 얘네들. 어, 짜증나. 어우, 죽어. 좀 됐다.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살짝 오케이 써주고 칠천이면 되겠지? 이 정도면? 고! 음, 나쁘지 않네. 바로 먹어주고 경험치 책. 하나, 둘, 셋, 넷. 됐다. 찍고 찍고 끝.
오케이, 이거지. 천사의 링 찍고 됐어요. 이제는 이너 스트렝스가 만 이천오백 데미지를 줍니다. 이거 보스죠 이제. 그러면은 써줘요. 여기서 좀 더 빨리 잡, 빨리 잡으려면 어 그럼 어차피 이너 있지? 쓰자 아바타 그냥. 뭐 만들이야? 대박인데. 마법 면역 사주죠. 갑니다. <clears throat> 정말로 후반 가면은 이 세피로스는 안 죽습니다. 그냥 괴물이에요. 얘는 이 이너 스트렝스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이건 마나도 안 들고 그리고 심지어 쿨 타임도 없습니다. 그냥 패시브 스킬이에요. 아마 이걸 보시고 좋다고 하신 것 같은데 저도 어 동감합니다. 뭐야? 어 <clears throat> 좋아. 어? 보스네. 이거는 때려주지. 이렇게 가죠. 잡나? 빨리 잡자, 빨리 잡자, 빨리 잡자. 제발. 오케이. <clears throat> 아니 잠깐만. 갈, 제 부엉이 있네. 바로 왔네. 일로. 일로 와봐. 공격. 안 먹히나 이거? 됐다. 어, 이걸 부엉이 잡아주자 한번. 얘 잡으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대줍니다. 일로 와봐. 살짝 이러면서 적들도 한번에 잡아주죠. 부엉이 치면서. 아니 막혔네. 야 데려와 이거. 아니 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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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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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그래 됐다. 어? 잡겠는데 슬슬? 여기 있어봐. 오케이. 오, 나 죽겠다 이거? 깜짝이야. 죽는 줄. 너 빠져 말로. 이 부엉이 잡으면은 좋은 템 줍니다. 영방. 굉장히 좋은 템이에요. 이렇게 동물 잡으면서 몹들도 함께 잡을 수 있어요. 얘는 좀 빨리 잡는 거 포기해야겠다. 그냥 안되겠다. <laughs> 좀 느리긴 하네 확실히. 음 됐고. 어? 나왔네 영방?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 버려. 마방.
그리고 만골드와 영방을 껴주죠. 됐습니다. 자, 이제는 뭐 할 게 딱히 없는데 이따 보스 나오지. 보스는 아니다, 하지 말자 그냥. 아, 귀찮다. 그냥 이거나 가자. 어, 스킵. 오 분이네. 오, 써줘. 다른 스킬을 못 쓰지? 혹시 모르니까 이거 가자. 어, 포션. 죽었어? 아, 죽었구나 벌써. 빠르네 은근히. 오케이, 넣어주고 스킵. 이거 좋나 근데? 아, 밑에 있구나. 이거 버리자. 이거 나 버리고 버리고 먹어주고. 요 다음에 이제 적들을 부활시키는 그런 모습 나옵니다. 아, 몹들 나와요. 스킵. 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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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옳지. 이 상태에서 바로 스킵을 하면 되겠죠? 바로 스킵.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포탈, 어, 탈출의 단검 하고 챙겨줍니다. 얘는 쉬워요 여러분들. 그냥 스킬 찍고 스탯 찍고 이런 식으로 그냥 넘기면 됩니다. 친구랑 할 때 재밌겠다 이거는. 음, 넣어줘. 슬슬 길이 안 박히네. 에이, 책이나 먹자. 아, 그리고 크리티컬 장갑을 껴줘도 좋습니다. 좀 더 빨리 잡을 수 있어요. 낄까 그냥? 크리 장갑? 뭐 큰 차이는 없지만 미묘하게 차이 있는데 그냥 껴보자 한번. 잠깐만, 크리 장갑 사면은 검도 사야 되는데. 아예, 아, 귀찮다. 하지마. 음, <clears throat> 이렇게 all stat만 찍어도 예, 클리어 됩니다. 스킵. 아, 근데 얘 되게 편, 편하긴 한데? 너무 좋다. 확실히 생존성은 진짜 괴물이고, 그리고 심지어 속도까지 있어요. 오십 라운드인데 지금 시간이 오십일 라운드인데 시간이 한 십일 분 삼십 초 지나네요. 누구냐 얘. 얘 공작가의 아들. 얘한테 비교하면은 진짜 어우, 얘는 그냥 확실히 빨라 여러분들.
아, 그리고 펄버라이즈를 가지고 있는 그 영웅도 좋습니다. 펄버라이즈 여기 있는 클라우드 주인공. 이게 아마 몬스터 뭐지? 아닌데? 파이널 판타지인가? 모르겠다. 거기서 나왔다고 누가 댓글 남겼는데 뭐 정확히 기억이 안 나가지고. 클라우드 있고 어딨지? 펄버라이즈 여기 슈나이더도 있고 도끼녀, 음, 치프틴도 가지고, 가지고 있습니다. 펄버라이즈. 또 누가 있지? 일단 제가 아는 거는 요 세 마리예요. 아, 그리고 여기 있는 디아블로 얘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저거 한번 해봐야겠다. <clears throat> 음, 딱히 근데 아바타를 쓸 일이 없네. 어차피 데미지가 다 같이 일정하게 들어가가지고. <clears throat> 써볼까 한번? 심심하니까 써보자고. 얜 진짜 애들을 평등하게 딜 준다. 평등하게 잡고 거의 뭐 비슷하게 죽죠 여러분들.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웬만하면은 여기 있는 스탯을 안 찍어요 거의. 웬만하면은. 왜냐면은 경험치 책, 경험치책을 샀는데 들어가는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옛날에는 진짜 옛날에는 산 거 같은데 저거 뭐 학교 지키기나 그런 거는 샀는데 여기서는 솔직히 어 되게 효율이 없어요. 차라리 그 돈으로 스탯 사는 게 훨씬 더 이득 같습니다. 이게 뭐냐, 얘 좀 한번 놀려볼까? 크로스토브 타주고 일로 보내보죠. 이런 식으로. 그럼 전기에 통구이가 될 거예요. 통구이가. 음, 먹었다. 음, 세피로스 아니지. 스냅드래곤. 얘 그거 하나? 하이드 쓰나? 안 쓰겠지? 안 쓴다? 하이드는. 다행이네. 가끔 얘네들이 그 은신 기능을 써가지고 안 보입니다. 그래가지고 영웅을 무시하고 바로 독도로 달려올 때 있습니다. 어, 그걸 모르고 어 뭐지? 왜 없지? 잡았나? 착각하시면은 한 삼 초 뒤에 이 독도가 파괴되는 거를 두 눈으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디스트로이어. 끝. 아, 레버넌트. 예, 좋지. 일단은 전반적으로 세피로스는 초반에는 살짝 이제 좀 숨어가면서 음, 좀 조심히 켜야 됩니다. 근데 후반 가면 얘 안 죽습니다. 포션이 없, 있어도 안 죽어요. 아, 없어도 안 죽어요, 여러분들. 그냥 괴물이에요, 이런 여러분들. 얘는 그냥 후반에 짱! 후반 짱. 일단 이너 스트렝스를 칠 레벨 만렙까지 찍는 순간 그때부터 얘는 날라다니네요. 아바타 변신 쓰자고. 하울링. 이 하울링도 완전 초반 스킬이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독도지키기 어떻게 됐습니다. 세피로스는 어, 정말 좋은 캐릭이에요. 여러분들 하세요. 시온의 축복. 아무리 맞아도 초당 이만 오천. 그러니까 초당 이것보다 더 많은 체력을 어 이만보다 더 많은 체력을 자동으로 흡수합니다. 아, 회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쯤에서 안녕.